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교재 백사십팔 쪽 계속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 이제 구간을 나눠서 정적분 구하기인데, 이제 뭐가 나왔냐? 절대값이 나왔죠. 절대값. 예? 그럼 절대값이 나올 때는 절대값은 절대값 안에 있는 기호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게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제일 먼저 루트 x 마이너스 일 근호안이냐 절대값 근호 안에 있는 게 영이 되는 거. 그러면은 루트 x가 일이니까 x가 뭐냐? 일이겠죠? 오케이? 그래요, 안 그래요? <clears throat> 그렇잖아. 그러면은 먼저 조사를 이렇게 잘 해놨네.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냐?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냥 루트 x 마이너스 일이고 x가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이렇게 된다, 그죠? 맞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거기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지. integral 영에서 어디까지? 일까지겠죠? 일이 기준이겠네. 왜냐면 여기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일에 dx integral 일에서 어디까지냐? 사까지지?
네.
얘는 루트 x 마이너스 일에 뭐가 되냐? dx. 예, 갑니까? 네? 이 루트 x는 선생님이 많이 나오니까 외우라고 그랬지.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x 루트 x 플러스 x에 그래서 외우라고 한 거야. 예? 씨발 대답 안 하네. <laughs> 마이너스 x에 일에서 사까지. 알겠냐?
네.
자, 우리가 부정적분을 모두 배우는 이유가 이 정적분 때문에 배우는 거예요. 알았니?
네.
이거 계산하면 이래. 계산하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너희는 해야지 어쩌겠어. 씨벌. 응? 어쩌겠냐고. 어? 꼭 계산해라.
네.
이러면 산수 틀려서 틀리면 죽여버릴 거니까. 자, 이 번 문제 가볼게요. 자, 이 번 문제 여기 봐봐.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의 절대값 붙어있지. 그럼 생각을 해봐. 얘의 기준은 뭘까? 사분의 파이겠죠?
네.
사십오 도니까. 자, 얘 봐봐. 이건 좀 알고 있어야지 뭐. 얘 봐. 영에서 사십오 도까지는 뭐가 더 크냐?
코사인 x.
코사인 x가 더 크고, 맞지? 코사인 x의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면 사인 x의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맞지?
네.
그 여기가 지금 사분의 파이래 이 소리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integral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는 코사인 x가 더 크니까 그냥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에 뭐냐? dx고. 자, integral 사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 이분의 파이까지는 뭐가 더 커? 사인 x가 더 크니까 얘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된다 이 소리죠.
네.
이해 갔습니까?
이렇게. 그죠?
네.
그러면은 sin x 플러스 코사인 x 이렇게 돼버리겠네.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 얘는 마이너스 sin x에 마이너스 코사인 x 되는 거죠?
네.
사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 이분의 파이까지. 이해갑니까?
네.
그치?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이게 답이 나온대. 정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아셨죠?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붙었죠. 그럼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의 가장 기본적인 그래프 꼴이 이거지? 예? 우리 이거 연습 많이 했잖아. 플러스 마이너스인 것만 알면 되는 거잖아.
네.
표정 이상하고 뒤질라고. 그럼 얘가 영 되는 건 뭐 여기 영이겠죠?
네.
얘 가야 안 가요? 우리가 극값 구할 때 연습 많이 했잖아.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겠네.
네.
맞지?
네.
영부터 일까지는 어떻게 돼? 이의 x승 마이너스 이렇게 된대 줄이고. 됐습니까? 그러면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이의 x승에 x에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얘는 뭐가 되냐? 이의 x승 마이너스 x에 영에서 일까지. 얘 갔어요?
네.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돼? 이 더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이게 답이 된대, 줄이야. 알겠어?
네.
나는 안 풀어줘. 알았지? 자, 봐봐. <clears throat> 자, 우함수와 기함수의 정적분 나왔네. 여기는 한 번만 더 설명할게. 자, 자, 징글징글하다. 자, 우함수입니다. 우함수는 무슨 함수를 얘기하는 거죠?
Y축 도치.
y축 대칭함수를 얘기하는 거죠. 어? y축 대칭함수는 뭘 나타내는 거야? 에프엑스하고 뭐가 똑같은 거야? 에프 마이너스 엑스하고 똑같은 거죠? 맞지? 해봐봐. 이렇게 생각하라고 그랬어. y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y축 대칭이면 어디에 마이너스 붙는 거야? x에 마이너스 붙는 거지. 그럼 이 y 자리에다가 에프엑스 들어가면 요게 성립하면 뭐야? 우함수야. 알겠어?
네.
<clears throat> 그럼 대표적인 우함수는 뭐라고 그랬어?
코사인.
짝수차항으로만 이루어진 거. 네? 짝수차항과 상수항. 그치? 그 다음 뭐가 있을까? 코사인 x.
이게 우함수겠죠? 오케이? 그래 안 그래?
네.
그 다음에 뭐? 기함수. 기함수를 뭐라고 그랬어?
원점대.
원점 대칭이라고 그랬죠. 원점 대칭. 자, 원점 대칭인 거나 생각을 이렇게 하자고 그랬죠. 원점 대칭이 y에도 마이너스고 x에도 마이너스지.
네.
맞죠? <clears throat> 그럼 이걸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요게 성립하는 게 원점 대칭이죠. 이건 뭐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어. 예? 에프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렇게 봐도 되고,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렇게 봐도 되는 거고. 오케이? 이해 갑니까?
네.
이게 성립하면 다 원점 대칭이라고 그랬어. 어? 그럼 대표적인 원점 대칭은 뭐 있어? 홀수차 항으로만 이루어진 거하고. 오케이? 그 다음 뭐 있을까? sin x하고 탄젠트 x.
탄젠트.
얘가?
네.
근데 우리가 여기서 꼭 외워야 될 게 뭐였냐면, 자, 우함수에는 뭐가 있었냐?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얘도 우함수였어. 이거 선생님 얘기했었잖아.
네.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 외우라고. 예? 그 다음 뭐가 있었냐? y는 이분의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도 뭐였냐? 요렇게 그려져서 이것도 우함수라고 그랬어. 예? y는 지수함수 에이엑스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승 꼴이나 y는 이분의 에이엑스승 더하기 a 마이너스 x승 꼴로 다 우함수야. 알았습니까? 그치? 얘가 안 가? 가죠?
네.
그래서 여기 봐봐. <clears throat> 선생님 꼭 외워야 될 게 뭐라고 그랬냐? 우함수 곱하기 우함수는 뭐가 된다고 그랬어? 우함수 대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나 기함수 곱하기 우함수는 뭐가 되냐?
기함수.
기함수가 돼. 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어떻게 돼?
우함수.
우함수가 돼. 어떻게 외우는 게 좋았냐? 우함수는 짝수차항이야 그냥. 예? x제곱 곱하기 x제곱은 엑스 네제곱 나오지.
네.
그러니까 우함수가 된다 이 소리. 짝수차니까. 우함수는 x제곱이고 기함수는 x 홀수항이니까 x 이렇게 생각하면 x의 세제곱 나오니까 기함수 된다 이 소리지. 예?
네.
홀수차항 곱하기 홀수차항은 뭐가 돼? 짝수차항 되니까 우함수가 된다. 이렇게 외우면 된다 이 소리야. 근데 이게 여기에도 그냥 존재냐? 다 성립하게 된다고. 뭔 소리냐면 봐봐. x 곱하기 sin x는 무슨 함수일까?
우함.
기함수 곱하기 기함수지.
우함수.
이게 우함수야. 이렇게 바라봐도 상관없다 이 소리야. 알겠어?
네.
무슨 말 알겠냐? 이해 가 안 가? 가죠? 자, 그럼 우리가 우함수하고 기함수를 왜 나눠서 생각을 하냐?
자, 여기 봐봐. 우리가 뭐 배웠어? 아래 끝과 위 끝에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정적분을 풀 때. 에? 맞지? 우함수였을 때는 에프엑스가 우함수 내는 값은 뭐가 되냐? 이 곱하기 integral 영에서 a까지 에프엑스의 dx 이렇게 계산한다고 그랬죠?
네.
기함수일 때는 뭐가 된다고 그랬어?
영,
영 돼버리는 거지. 예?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의 에프엑스의 dx는 뭐 돼버리냐?
영,
영이 돼버린다고 그랬죠? 이거 생각나냐? 용현아 생각나? 씨발 생각 안 나는 것 같은데? 자, 봐봐. 우함수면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예? 그러면 integral 이거 구하면 이거 하나만 구해서 곱하기 이 하면 된다 이 소리지. 똑같으니까. 기함수는 어떻게 돼? 원점 대칭이니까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원점 대칭은 항상 원점을 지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얘를 적분하면 뭐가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인데 더하면 뭐 돼버려? 영 돼버린다 이 소리였지. 생각나? 생각나야 돼. 알았어? 어. 아, 자, 일 번 봐보자. 자, 그럼 이거 봐봐. 아래 끝과 위 끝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야. 그럼 의심해봐야지. 얘는 무슨 함수야? 기함수잖아. sin x는 원점 대칭이니까 영 돼버리죠. 얘만 살아남는 거지. 우함수 보면은 이 곱하기 integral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 뭐 코사인 x의 dx 이렇게 되면 되지, 그지? 예? 얘를 적분하면 어떻게 돼? sin x 이에 영에서 어디까지? 사분의 파이까지. 됐습니까? 이걸 계산하면 뭐가 되냐? 루트 이. 이해 갔어요? 이해 갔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봐봐. 그러니까 이걸 외워야 돼. 얘는 보자마자 뭐야? 우함수야. 그죠? 이 번 문제는. 그지? 그러면 아래 끝과 위 끝에 똑같으니까 이거 일 때만 되는 거다.
네.
얘들아, 순서를 선생님이 얘기를 잘못했네. 문제를 봤더니 아래 끝과 위 끝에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야. 그때 여기가 우함수냐 기함수냐를 보라 이 소리야. 그러면은 지금 무슨 함수야? 우함수니까 보자마자 이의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이분의 이의 x승 이의 마이너스 x승의 dx지? 얘 이렇게 지워져 버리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의 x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의 영에서 일까지. 이해 갑니까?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지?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돼? 이 마이너스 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해 갔죠?
네.
진짜로 이해 가냐?
네.
진심입니까?
네.
진심이고 진짜고 진짜고 진심이에요? 응? 음. 자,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봐보자. 삼 번 봐봐. 삼 번은 이의 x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이네. 맞지? 얘들아, 여기 봐봐. 이거 주의해야 돼. 어? 그럼 일단 아래 끝과 위 끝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지. 그럼 이 경우는 어떻게 생각해 보느냐. 여기 봐봐. 얘들아, 여기 플러스가 아니야. 마이너스잖아.
네.
맞지? 그럼 여기서 물어보자. f의 마이너스 x는 뭐가 돼버리냐? 마이너스 x를 넣어봐. 이의 마이너스 x승이 뭐 돼버리냐? 마이너스 이의 플러스 x 이렇게 돼버리겠지. 그럼 얘는 지금 뭐하고 똑같냐? 마이너스 에프엑스하고 똑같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때린 거하고 똑같다 이 소리잖아. 그럼 얘는 무슨 함수야? 기함수 돼버리잖아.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니까. 그지? 상혁아, 이 씨발아. 에프엑스가 이걸 에프엑스라고 생각했어, 상혁아. 됐어? 아래 끝과 위 끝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야.
네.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x를 넣어봤어, 여기에다가. 예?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x 이렇게 된다 이 소리잖아, 상혁아.
네.
그럼 얘가 지금 뭐하고 똑같냐고, 씨발아. 마이너스 이의 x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하고 똑같잖아. 그랬더니 얘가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게 성립한다 이 소리지.
네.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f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게 성립하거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 이게 성립하면 이거 기함수라고 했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네.
이게 기함수니까 얘는 값이 뭐겠어? 영. 됐냐?
네.
됐어? 네. 씨발 됐냐고. 갔어 안 갔어? 갔지? 그 다음에 해봐. 사 번 봐보자. 아래 끝과 밑 끝의 절대값이 갖고 부호가 반대야. 그러니까 의심을 하자 이 소리야. 그럼 얘는 무슨 함수냐? 우함수지.
네.
얘는 무슨 함수야?
기함수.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뭐 된다고 그랬어?
기함수.
기함수 된다고 그랬지. 얘는 영 돼버리겠네?
네.
없어져 버린다고. 그럼 얘만 보면 된다 이 소리지. 코사인 x는 우함수잖아. 얘는 이 곱하기 integral 영에서 육분의 파이까지의 뭐? 코사인 x의 뭐? dx. 그럼 이에 사인 x에 어떻게 되냐? 영에서 어디까지? 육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갑니까?
네.
이거 계산하면 답이 일이 나온대. 알았어요?
네.
이해 갑니까? 진짜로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알지? 자, 삼십사 번 봐봅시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얘는 뭐냐? 에프엑스가 지금 뭐야? 기함수네. 자, 정적분의 값이 항상 영인 것만을 찾아라. 그럼 여기가 다 기역, 니은, 디귿 봤더니 아래 끝과 윗끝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죠?
네.
그럼 얘는 지금 무슨 함수야?
우함수.
우. 그럼 얘는 뭐야?
기함.
기지. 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뭐가 돼?
기함수.
기함수니까 얘는 뭐 되겠어?
영.
영. 됐냐?
네.
됐어요?
네.
자, 이거 봐보자.
어? 여기에서는 y는 탄젠트 에프엑스라고 나와버렸네. 이해 가냐?
네.
그럼 얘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 이 y를 large 에프엑스라고 생각해 보자. 그럼 이걸 이제 판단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다 마이너스 x를 넣어봐야지 관계를 봐야 되니까. 그럼 얘는 탄젠트 뭐하고 똑같니? f의 마이너스 x지.
마이
그럼 얘는 탄젠트 뭐가 돼버리냐?
마이
마이너스 에프엑스죠.
네.
탄젠트도, 이게 탄젠트 자체가 뭐야?
기함수.
기함수니까 얘는 뭐하고 똑같겠어? 마이너스 탄젠트 에프엑스하고 똑같겠지.
F.
이 마이너스가 앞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다 이 소리잖아.
네.
그럼 얘는 뭐하고 똑같냐? 마이너스 large 에프엑스하고 똑같지.
네.
그래 안 그래? 그럼 large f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에프엑스 만들고 하니까 얘는 뭐가 돼버려? 기함수 돼버리죠. 이해갑니까?
네.
그래 안 그래? large f의 지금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large 에프엑스 이런 꼴을 만족해버리니까 이거 자체가 뭐가 돼? 기함수가 돼버리니까 얘는 뭐 되겠어? 영. 영원에 이해 가냐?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지? 그죠? 그러면 디귿 봐볼게. 디귿은 얘가 지금 뭐가 됐냐? 우리 위에서 증명했잖아. 얘 뭐야?
기함수.
얘도 뭐가 돼?
기함수.
기함수 곱하기 기함수는 뭐였어?
우함수.
우함수였지? 그러니까 얘는 이 곱하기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이의 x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 에프엑스의 디엑스니까 항상 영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디귿만 없네. 그래. 답이 기역 니은이라 이 소리야. 예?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알고 가면 더 좋겠죠. 자, 이제 지워도 되지? 이것만 하나 정리합시다. 어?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이나 이분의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은 뭐였어? 우함수였잖아. 이의 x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이나 이분의 이의 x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승은 뭐다?
기함수.
기함수. 오케이? 그럼 여기도 에이엑스승이랑 한 건 다 똑같겠죠?
네.
얘 가?
네.
얘 갔어 안 갔어?
갔어요.
요것만 생각하자.
네.
선생님 쓰기 싫어서 그래. 알겠죠?
네.
그래서 답이 기역 니은만 된다 이 소리지?
네.
자, 백사십팔 쪽 다 보았습니다.